우리 아세아관리기 900SM 기계를 한 대 공급해 드리려고 저희 직원들하고 왔습니다. 이 기계는 미츠비시 엔진이 장착되어 있고 6.5마력 최대 8마력입니다. 그럼 기계에 대해서 지금 귀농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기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키 시동입니다. 지금은 여기 보시면 배터리 액을 충전을 다 해놨기 때문에 바로 시동을 거시죠. 그리고 관리기 못 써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처음 써보시는 분들. 여기 보시면 초크라고 있습니다. 초크. 이 초크가 하는 역할은 첫 시동, 날이 추울 때 첫 시동 걸 때 이 초크를 당기고 시동을 걸고, 시동이 걸리면 5초 안에 제자리에 밀어 넣습니다. 예. 그리고 키는 항상 ON을 해놓으면 배터리 소모가 될 수 있으니까 항상 off를 해놓으시고. 자, 아세아 관리기 뭐 대충 다 아시겠지만 요 버튼 좌우, 요 버튼은 키에 맞게끔, 자기 키에 맞게끔 조절. 자, 이쪽에서 작업할 때도 있습니다. 작업을 하다 보면 물론 이쪽에서 하는 게 어떤 작업기를 다느냐 따라가 조금은 틀린데, 로타리 칠 때도 이쪽에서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할 때는 여기 이 기아봉이죠. 기아봉이 이쪽에 가 있으면 기아를 조작을 할 수가 없으니까 기아봉을 들어가시고 들면 됩니다. 들어가 여기에서 조정을 하면 똑같이 여기에도 후진 2단, 후진 1단, 전진 1단, 전진 2단 똑같습니다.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아, 예, 예, 예.
그리고 처음 작업을 하실 때 여기 보시면 로타리 케이스 2에 보면 단수가 있습니다. 1단, 2단이 있는데 지금은 N이 돼 있으면 중립입니다. 보통 1단으로 작업을 하십니다. 2단을 하면 아까 기계가 도는 걸 우리 직원들은 봤을 건데 굉장히 빠릅니다.
아, 예.
많이 빠릅니다.
그러니까 1단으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로타리를 칠 때는 요 볼트를 풀어 가지고 전체를 덮고 하시면 일단 몸쪽으로 아니면 옆으로 흙이 튀는 거를 좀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예.
근데 대부분은 작업하실 때 이렇게 걷어놓고 많이 하시죠. 이렇게 걷어놓는다고 해서 흙이 뭐 골타기 구굴기처럼 막 옆으로 날아가지는 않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놓고 작업을 진행해보고 1단으로 정하고 아까 요거는 원래 제자리로 돌려놓겠습니다.
아, 예.
너무 들어가면 나중에 이게 기아가 손에 걸리기가 힘드니까 한 요 정도로 움직이시고. 우리 농민분들이 잘 모르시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이 작업을 하다가 보면 이 타이어를 안으로 넣고 뺄 때가 있습니다. 조금 더 들어갈 때는 타이어를 좁혀야 되고 넓은 데 넓혀야 되는데, 그 시골에 계신 어른들 보면 여기에 막 예전에 지게 짝대기 같은 거 이렇게 고아가 막 이렇게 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걸 이렇게 땅에 놓으시면 됩니다.
아, 예.
놓고 이쪽, 예, 타이어, 자, 안으로 들어가고 밖으로 빼고 요거는 조정하시면 됩니다.
다이아 깨물고. 요거는 뭐, 굴러갈 때만 저 끼워요. 아니면,
후립 작업할 때도 이 타이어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예, 구골기에 여기 보시면은 항상 좌우가 적혀 있습니다.
이거 굴러갈 때. 예.
좌우.
아,
예. 이 철바퀴는 좌우가 없습니다. 어느 쪽 끼우셔도 됩니다.
어, 아,
이 부분이 바깥으로 나오게, 속 들어간 부분이 바깥으로 나오게 하시면 되고, 이 철바퀴는 언제 다느냐면 올타기 작업할 때 좁은 고랑 들어갈 때 이 타이어 폭이 크니까 얘를 끼우는 겁니다.
예, 예, 예. 아,
그럴 때 사용하시면 되고, 여기 보시면 이 배터리는 12V 9A입니다.
그리고,
근데 이 배터리를 시골의 어른들은 대부분 가을에 가을 거지가 끝나고 봄까지 쓰기 전까지는 이 상태로 그냥 보관을 해버립니다. 그러면 이 배터리는 자동 방전이 되어버립니다. 대부분들은 조금 힘드시라도 요걸 떼놓습니다.
아,
이 배터리를 집안에 보관을 합니다.
예,
하면 봄에 다시 꺼내가지고 다시 연결하면 잘 됩니다. 똑같이 시동이 걸립니다. 그리고 꼭 아셔야 될 게, 이 관리기를 다 쓰시고 가을에 창고 넣으실 때 요거에 기름통을 여시고 바람이 들어가게 통하게 해 놓으시고 기름 코크를 여시고, 여기에 기름 빼는, 그쵸, 레버가 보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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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당기면 기름이 나옵니다. 이렇게 다 빼버려야 됩니다. 그래야 이 연료통이나 기아기 안에 있는 기름이 싹 빠지면
예,
수분이 생길 일도 없고, 그 다음 봄에 다시 휘발유를 넣었을 때는 아주 시동이 잘 걸립니다.
어,
그거는 꼭 기억을 해주시고, 그러면 기계 동작부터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예, 아, 동작 걸릴 때 저걸 열어놔야 되겠네.
예, 요 세로로.
예, 기름 코크는 열려 있습니다. 현재 일자로 되는 게 열려 있고, 자, 배터리는 아까 저희들이 액을 붓고 다 했기 때문에 바로 시동을 걸고, 시동을 건과 동시에 여기 보시면 상하는 자기 키에 맞게끔 조절을 하시고, 좌우는 아까처럼 저쪽에서 반대 방향으로 진행할 때 이 좌우를 돌려서 사용을 할 수 있고, 일단 시동을 걸기 전에 1단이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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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 스위치는 항상 정지해 와 있어야 됩니다. 예, 이 주 클러치 레버는 항상 정지해 와 있고, 자, 작업을 해가 시동을 걸고 출발을 할 때는 야가 감과 동시에 야가 같이 가야 됩니다. 야는 뭐냐? 작업 클러치입니다.
어,
요. 이 로타리를 돌리고 안 돌리고 합니다. 예전에는 이 클러치가 없었습니다. 구형은. 여기에서 작업을 넣고 안 넣는데, 나이 드신 분들은 간혹 여기다 발을 넣어가지고 로타리 날 밑에 발을 넣어가 발을 다치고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어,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작업 클러치가 전부 여기 달려 있습니다. 이걸로 작업을 하고 안 하고 끊고 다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관리기를 사시면은 부대 공구가 다 딸려 나옵니다. 사용 설명서하고 다 딸려 나오니까 이 안에 필요한 연장들은 다 들어 있으니까 여기 맞게끔 또 사용하시면 됩니다.
Ladies and gentlemen.